안녕하세요. 마음을 다이어트하자 포지티브 명상의 악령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위험한 명상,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명상이라는 것은 그 자기라는 탐진치의 정보 덩어리, 이것을 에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면서 내 중심적으로 먹고 쌓아온 마음, 이것을 다 없애고 비워서 나의 참된 본성으로 가는 게 이것이 명상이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에고를 없애는 게 마음을 깨끗이 하는 거고 청결히 하는 거죠. 그렇게 내 중심적인 그 마음, 이 에고에 묶여있는 마음이 점점 벗어지고 없어질 때 내 안에 있는 이 참된 본성이 드러나는 거죠. 그럼 참된 본성은 원래부터, 본래부터 스스로 존재하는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존재, 신, 진리, 하나님, 부처님 다 본성을 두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그 참된 본성, 에고를 자꾸만 비우고 버려서 에고의 기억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내가 그 기억 속에 내 중심적으로 먹은 욕심, 가짐, 집착, 온갖 감정의 마음, 그 기억을 쥐고 있는 감정들, 이것을 에너지잖아요. 이것을 없애는 것이 이게 명상의 본질이죠. 그랬을 때 내 중심적인 사고의 틀로부터 얘가 점점 없어지면 어떻습니까? 내 안에 있는 참된 본성이 드러나죠. 그래서 본성의식 상태에 이르렀을 때 어떻습니까? 의식에서 에고는 소멸이 되고, 그럴 때 천지와 내가 하나가 되었구나.
이것이 이제 명상의 궁극적인 목적이죠. 희노애락, 오욕칠정, 이렇게 내 중심적으로 먹고 쌓인 마음, 이것을 관장하는 게 포유류 뇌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성의 뇌, 인간의 뇌, 신성한 뇌죠. 이제 에고를 주관하는 포유류 뇌의 그 에너지가 점점 이제 없어지면은 본성이 드러나는 게 인간의 뇌가 깨어나는 거고, 인간의 뇌 특성이 이성적이고 보편타당하고 전체주의죠. 이제 이 마음을, 이 의식 수준을 표현한 게 유교의 대표적인 게 인의 예지신, 불교에는 육바라밀, 모든 성현들께서는 황금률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이 탐진치의 욕망으로부터 고귀하고 그 영원 불변한 나의 참된 본성으로 가는, 이게 종교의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찾기 위한 갖가지 방법들을 그동안 써왔죠. 대표적인 게 명상, 기도, 염불, 참선, 주문, 그 다음에 호흡 이런 거, 절을 한다든가 아니면 오체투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이슬람교에서는 그 춤 있지 않습니까? 뱅뱅뱅뱅 한 곳에서 계속 도는, 그것도 결국은 무아의 경지로 가는 그런 방법이죠. 그러면은 이런 방법의 원리는 무엇이냐? 집중과 몰입이죠. 왜? 이 에고의 욕망은 끊임없는 번뇌, 잡념 이런 거를 계속 생각으로 끌어올리잖아요. 이런 것을 잠재우는 것이 집중과 몰입을 통해서 이 에고를 잠재우고 없애나가죠. 이게 정통 수행법 아닙니까? 그리고 그 에고에 대한 어떤 관점이라고 그럴까? 이제 이것을 경계하는 여러 가지 말씀들이 경의 내용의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고에 대한 계율, 팔정도 이제 뭐 죄사함을 한다는 것도 죄사함이 결국은 뭐겠습니까? 이 욕망에 가진 마음을 자꾸만 비우고 버리는 게 이게 진정한 죄사함, 즉 에고를 없애는 거죠. 그래서 반야심경의 맨 마지막 글귀가 있지 않습니까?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하. 이 뜻을 찾아보니까 가니 가니 건너가니 건너편에 닿으니 깨달음이 있네. 아, 기쁘구나. 좀 감정적인 해석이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위험한 명상이라고 이렇게 주제를 정한 이유는 지금 명상이라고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면은 그 버리고 없애야 될 에고를 강화시키고 부추기고 조장하고 이런 것을 명상의 본질이라고 호도하고 왜곡하고 명상이 있더라고요. 뭐 그것을 제가 왈가불가 하려고 이런 주제를 정한 건 아닌데, 명상은 이제 에고를 없애는 것이다 했는데 그 에고를 강화시키잖아요. 뭐 돈을 끌어모으고 성공을 하고 시크릿 명상, 생각대로 이루어진다. 뭐 기적을 만든다. 그러니까 에고에 대한 그 욕망을 계속 부추기고 그를 어떻게 보면 이용하는 거죠. 좀 조심스럽지만 그런 안내자들의 자질을 보면은 제가 볼 때는 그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갖가지의 자료들을 그럴싸하게 짜집기 해서 그냥 내용도 없는 빈 껍데기에 그런 허울 좋은 것으로 그것을 명상이라고 포장을 하고, 목적지가 성공 출세가 아니라 진리예요. 근데 진리에 대한 마음이 요만큼이라도 있는가? 제가 볼 때는 척 보면 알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탐진치의 마음을 계속 강화시키고 이제 그것을 이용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본질적인 얘기로 종교의 그 핵심은 뭡니까? 사후세계가 있다는 얘기죠. 윤회를 하고 이 내생의 삶에 의해서 판정을 받아서 천국과 지옥을 간다. 그러면은 이 심판 기준이 뭡니까? 성공, 출세? 아니잖아요. 그 심판의 기준은 뭐냐면 영성지수죠. 객관적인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참된 본성이 얼마만큼 드러나서 그 본성으로 세상을 위해서 살았느냐. 이것이 천국, 지옥의 입성 기준이죠. 근데 지금의 일부 명상이 이렇게 그 입성의 문을 닫는 것은 고사하고 계속 어때요? 밑으로 끌어내리고 있는 게 저는 안타까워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경에 그 경고가 있죠. 남을 잘못 인도하지 마라. 이게 가장 큰 저는 이제 업 짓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면은 명상은 깨달음으로 가는 거예요. 가는 길이 이게 도구, 명상이 가는 방법, 이게 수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바른 길을 안내하고 제시하는 게 이게 명상가로서 해야 될 막중한 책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방향이 조금만 틀어져도 엉뚱한 길로 안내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욕망을 부추기고 그것을 이루려는 마음을 계속 자극하는 그런 명상은 지극히 위험하고 잘못된 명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욕망을 쫓는 삶이 그 결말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은 교훈을 지금 세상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욕망을 쫓는 자들. 왜? 욕망은 끝이 없거든요.
모든 것을 갖고 쥐고 그것마저도 어때요? 만족을 못하고 결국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소위 사회 지도층 계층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 인과응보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전상기의 삶의 목적은 뭐냐 하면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영적 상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목적을 위해서 윤회도 하고, 불교에서는 육도 윤회 이런 얘기도 다 그런 맥락이죠. 근데 이 영적 상승을 가로막고 오히려 그 상승의 무게감을 점점 무겁게 하는 욕망을 자극하는 그러한 명상은 지극히 잘못되고 위험한 것이다. 그러니까 하늘을 알면은, 그 하늘의 법칙을 알면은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게 가장 큰 명상가가 경계하고 조심하는 그런 상황이죠. 마치겠습니다.